안녕하세요. 권기창TV입니다. 마산에 있는 부림창작공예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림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공예촌을 만들었다고 하네요. 시장의 폐점포를 활용해서 공예촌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공예촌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예체험 교육장도 있네요. 칼라그래피를 체험할 수 있는 곳이네요. 공방도 있고요.
2시간 동안 밥도 못 먹고 다들 작가들 너무 열심히 해가는 거 아니에요?
많은 공방들이 입주를 해 있습니다. 이와 같은 시설을 시장 내부에 집어넣음으로 인해서 공예를 배우러 오는 사람들이 시장을 방문하게 되겠죠. 서로가 상생을 하고 있습니다. 안동의 신시장에 또 빈 점포가 많이 있습니다. 빈 점포를 활용해서 이와 같이 공예촌을 만든다면 많은 사람들이 모이지 않을까요? 집신도 만들어져 있네요. 공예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입주를 해 있습니다. 보자기 아트 협회도 있네요. 보자기를 이용해서 다양한 전시를 하였습니다.
나무 그림 공예도 있고요. 대동 판집도 있네요.
내일 공인협회가 들어오겠다. 공인협회가 이제 입점하겠다고 이렇게 했어.
부림공예학교에 수강생도 모집한다고 합니다. 수연 공방도 있네요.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은 옷가게이네요. 3층으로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 공간은 주차장으로 활용이 되고 있네요. 안동의 신시장도 주차장이 부족해서 많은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신시장의 2층 공간을 주차장으로 만들어서 활용을 한다면 주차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철제 빔 구조물을 만들어서 주차장을 만들면 가능하지 않을까요? 여기도 철제 빔 구조물로 만들었는 것 같습니다.
각 시장마다 살아남기 위해서 안간 힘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 안동 전통시장도 이와 같은 노력을 하여 반드시 성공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봅시다.